어? 인간들은 말이야, 내가 귀엽지 않다고 하는데 말도 안 듣고 말이야. 응. 유튜브 만들고 나서 제일 뿌듯했던 건 고양이였어. 내가 제일 제일 싫었던 게 그건데. 내가 내가 제일 싫었던 게 그건데 왜 그거를 좋아하고 그러세요? 아, 나 그거 제일 싫어 진짜. 봤어? 구독자 일 누굴 것 같아? 누구겠어? 그 구독자 일 누구겠어요? 구독자 일이 누구겠냐고. 메롱이다. 아니 정신파동 왜 또 오고 난리야. 이씨. 흥. 세상에. 클립 하이라이트 보고 싶었어요. 자기 클립 자기가 봐. 그 좀 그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좀 내가 방송했던 거 막 그, 그렇게 막 남으면은 또, 또 그거 보는 거 은근히 재밌기도 하고, 그리고 또 뭔, 뭘 남길지 모르니까. 뭔 짓을 할지 모르니까 또. 흥. 어, 이거 왜 없어졌어, 하나? 하나 어디 갔어? 얘들아? 그, 여기, 여기 있던 하나 그 우주, 우주 갔니? 얘들아? 이거 어디 갔어? 알았어, 많이 올려. 아이, 아이고, 올, 올려주신다니, 아이, 아이, 감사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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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, 감사. 아직 드라이브에 잠들어. 왜 그런 거 모아두세요, 선생님. <laughs>